귀마장기네요. 자, 차가 빠르게 나와서 공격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건데, 자, 여기서 대응하는 방법은 막아 나가야죠, 먼저. 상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병을 한번 밀어주는 게 좋고요. 차가 이 자리에 서기 전에. 자, 졸 열었으니까 이제 삼선 가야죠. 삼선. 자, 밀고. 자, 지금 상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죠. 자, 상이 변으로 나온 거는 상으로 병 이거 무조건 잡겠다는 얘기잖아. 이거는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. 찾기 막히는데. 잡고 와야죠, 잡고. 잡고요. 장군 부리면은 국 내리고 끼우지 않겠죠. 여기 끼우는 거는 안 좋은 수니까. 마가 가운데로 나오는 거는 일단 공격이 안 되죠. 이거는 밀어버리면은 마가 이제 올 수가 없어서. 멍군. 자, 한 칸 들어서고 살을 넣었을 때 또 들어서서 이런 자리에 끼우려고 할 수 있어요. 자, 잡고. 자, 당장 차가 죽으니까요.
자, 차가 뒤로 빠져서 병 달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러면은 자, 병 하나 죽이면서 합병할게요. 합병. 합병할 수 있죠. 다음 수는 차가 올라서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거는 마가 이 자리에 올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마 잡죠. 마 잡을게요. 잡고. 자, 차가 이 자리에 오려고 하는 거죠. 차가 이렇게 와서 마달라고 하려고 하는 거죠. 자, 차길 열고 차달라고 하고. 자, 차가 이 자리밖에 갈 자리가 없어요. 상 살리려고 하면. 차가 이렇게 가면 병으로 줄 먼저 잡고요. 이거 안 잡을 수 없죠. 자, 이 자리 가서 돌 달라고 할게요. 잡고. 장군. 자, 국 내리면 다음 수 이렇게 가서 상장군에 좀 위험하죠. <clears throat> 자, 가보죠. 포 달라고 하고. 자, 대처할 것 같은데, 대처하자고 하면 대처할게요. 자, 여기서 마가 나가면은 차가 잡겠죠. 하면. 상이 들어가면. 자, 가보죠. 차가 돌 잡겠죠.
자, 차가 상을 잡으면은 그냥 기본 점수로 이기는 거고요. 자, 들어가면 상이 들어가겠죠. 차가 퍼달라고 하면 궁이 들어오겠죠. 장군. 자, 가보죠. 점수보단 완승으로 가죠. 완승으로. 이걸 완승으로 좀 가볼게요. 자, 궁이 들어오겠죠. 그냥 주네. 야. 일단은 상은 잡을 수 없죠. 자, 상이 나가면은 차가 장군을 불러버리니까 상이 나가지 말고, 자, 이렇게 가서 차가 이렇게 한 칸 빠지겠죠. 돌 잡을까 생각도 했는데 돌보다는 차가 이 자리에 못 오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일단 장군. 상이 나가면은 장군 무리겠죠. 사로 받으면. 아, 마가 이 자리에 오는 수가 있네. 자, 이제는 마가 나가서 사달라고 하고 상이 죽을 수도 있죠. 상이 죽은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. 여기는 상이 죽은 것 같아요. 자, 대차를 하자고 하면 장군이 먼저니까요. 대차 안 되죠. 이렇게 올라서면 아, 네. <clears throat> 들어가면은 잡아버리나? 마달라고 하고. 가면은 또 돌아서는 수가 있나? 정말? 진짜 질기네, 질겨. 장군도 불러야겠네, 또. 아, 이거. 질기다, 질겨. <clears throat> 자, 장군. 자, 천국하면 상이 들어가죠. 자, 차가마를 잡으면은, 이렇게 장군 부르면은 차가 죽죠. 자, 가짜리가 한 군데인데, 이렇게 가면은 잡고 마도 걸려요. 다음수 외통수라서 다 죽어요.